왜, 번에도 조엘 얘기가 나오겠죠? 여 왜, 왜, 또 어디야 병원 같은 곳인가? 어 병원 맞는 거 같기도 하고 뭐 고아원 같은 곳인가 싶기도 하고 아니 이제 고아원은 이럴 수가 없지 얘 뭔가 약 찾나 보다 하라야 되니까 떠나지 않았을까? what is this? 성장하면서 확실히 변이했어? 어? 어, 엘리팔인가? 뭐지? 어 파이어플라이다. 야 오랜만에 보네 이 문양도. 아, 밀수꾼이었지, 원래. 음. 이렇게 알게 되네. 좀, 좀 전에 노라 만났을님이미 알고 있었구나. 여기 1편의그 장성가 보네요. 그럼. <laughs> Here, if you lie to me one more time, I'm gone. You will never see me again. But if you tell me the truth. I'll go back to Jackson. No matter what it is. Taking a vaccine would have killed you, so I stopped them. Me. I'll go back, but we're done. 이게 솔직히 참 어려운 문제인데. 되게 거시적으로 봤을 때 인류적으로 보면 조엘의 행동은 잘못된 거였죠, 사실. 일편에서의 행동은 사람 하나 희생해서 백신을 만들어 가지고 인류를 전부 구할 수 있었다면 엄청난 거였으니까. 이 사태가 끝나는 거였잖아, 사실. 근데 또 문제가 그렇게 해서 무조건 100% 백신을 만들어 낼수 있느냐? 얘를 희생해서

조엘한테는그 이름도 모르는 사람들보다는 얘 하나가 더 소중하다고 생각했겠지 자기 딸내미를 투영해서 보고 있었으니까 사실상 그죠? 아홉 살 쯤에 잃어버린 딸 품에서 놓쳐버린 딸 보다 아니, 보다가 아니고 그 딸아이 모습을 얘한테 보고 있었으니까 뭐 성격은 많이 달랐어도 저도 개인적으로는 게임 시작할 때도 그말 했던 것 같긴 한데. 제 제가 조엘의 입장이어도 저도 사실 엘리를 구할 거예요. 난 일단 되게 이기적이니까. 인류고 나발리고 나한테 소중한 사람을 지키는 게 낫지. 나는 사람마다 다를 거예요, 이거는 가치관에 따라. Where are those two? 뭐 어딘가 있겠지. 연습? 할 필요가 있을까? 할까? 기분도 착잡한데? 정해진 그걸 줘야 되는데, <laughs> 난 이걸로는 곡을 못 쳐. 연습이구나, 말이고 너무하네. 에이, 근데 네, 이러면은 이제 뭐랄까, 팬들이 바라는 방향은 아니었어도 나름의 개연성은 갖고 가네요. 에비랑 그 동료들은 원래 파이어플라이 일원이었고, 그 밀리스군 조엘과 엘리를 찾아 나섰다. 에비는 글쎄, 지금 상황상 그 박사의 딸이지 않을까요? 백신을 연구할 수 있었던 그 박사의 딸. 뭐 에비 입장에서는 조엘을 주의하고 싶었겠지. 그래서 계속 찾아다녔을 거고, 그럼 말은 되잖아. 물론 라오어 원 팬으로서 저는 그딴 게 음... 머리로 이해는 된다지 가슴으로 이해는 안 돼요. 뭐 납득만 되는 수준. 내할바 네, 아니지 사실상 걔네들은. 나는 조엘이랑 엘리를 보고 싶은 거지. 이 세계관을 보고 싶은 게 아니니까 일단. She had a rough night. e could get 그 Is she pregnant? Why you came out here. But we gotta take her back. She needs real care and she's not gonna get that. Yeah, up. I know. I know. But I, I can't just leave Tommy. He's out here because of me. Maybe you could take her back. She's not gonna leave without you. Screw it. Let's get Tommy. This aquarium that girl told you about. Tommy hasn't found Abby yet. We'll post up there until he does. And you're good with leaving Dina by herself? Her orders. Okay. Let's go tell her we're leaving then. I'll just meet you up front. Yeah. Hi. Hey, babe. 목적 찾아낸 것 같은데 이제 슬슬 막바지 사냥 아닌가? 네. 근데 게임이 되게 짧네요. 그렇게 되면 함정 함정 e 만라 필요 o e 없겠지? 일단 조금 애매하긴 한데 지금은 여기까지만 진행하고 다음에 이어서 진행하겠습니다. 다음 파트에서 뵐게요. 여기서 정리를 좀 하고. 일단 저는 약간 뭐라고 해야 되나. 게임을 진행하고 스토리를 계속 볼수록 엘리한테 감정 이입라이가 조금씩 힘들어지고 있어요. 그러니까 왜 그러냐면 1편에서 엘리가 어떤 애였는지는 기억이 나요. 7년 전이긴 해도 기억납니다. 엘리는 과거에 이제 자기 친구라던가 자기 주변 사람들이 이 동충하초였나 이게 아무튼 이 좀비처럼 되는 이 병에 걸려서 고통스럽게 죽어가는 모습을 봤었고 그래서 걔는 자기를 희생해서라도 어떻게서든 해 그 백신을 만들고 싶어 하긴 했었죠 예 네, 그런 건 기억이 나요 나는데 근데 그 엘리 그 마음은 알겠어 알겠는데 물론 이거는 어떻게 보면 되게 이기적인 걸 수도 있어요 그 보호자 입장에서 조엘은 약간 보호자 같은 저거였으니까 포지션이었으니까 그 아버지 같은 조엘은 자기를 살리고 싶어 했어 그래서 그때 당시 엄청 화가 났었다는 건 알겠지만 그래도 한편으로는 그 마음이 좀더 강하죠 지금 엘리가 엘리야 니가 조엘한테 그러면 안돼 이거 글쎄요 제가 뭐 모든 사람들의 마음을 알진 못하겠지만 음, 모든 사람들이 그렇게 생각 안할 수도 있겠지만 대부분의 라오어 원 팬들은 다 그러지 않았을까 싶어요 다 엘리를 살리고 싶어하지 않았을까? 저 라우어 원 엔딩 볼 때쯤에 그 간절한 생각이 아직도 기억 나거든요. 기억에 남아 있거든요. 그 파이어플라이 병원에 누워 있는 엘리를 보면서 저는 조엘이 무슨 수를 쓰든 어, 엘리를 살려냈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했어요. 엘리를 선택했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했어요. 제 기억이 정확한지 모르겠는데 그 전에 이미 조엘은 그때쯤에 그 엘리를 병원에 눕힐 때쯤에 엘리가 죽어야 뭐 대충 음, 대충 뉘앙스가 그런 식으로 엘리가 죽어야 뭐 백신을 만들어낼 수 있다 이런 걸 대충 알고 있었던 걸로 기억하거든요. 그래서 그거를 조엘도 알게 되고 나도 플레이 플레이하는 나도 알게 됐을 때 저는 무슨 수를 써서든 조엘이 엘리를 살렸으면 했어요. 엘리가 꼭 살았으면 했어. 그런 엔딩을 간절하게 바랐었어요. 이미 정해진 엔딩이 있는 게임인데도 불구하고 꼭 그랬으면 했었어요. 근데 대부분이 다 그렇지 않을까 싶어요 라버 팬들은 엘리는 그 충격적이었던 프롤로그에서 조엘의 슬픔 음? 딸내미 사라를 잃은 과거가 있었고 그걸 우리는 다 지켜봤잖아 그 상황에서 그 일련의 내러티브를 봤을 때 엘리 얘는 꼭 살리고 싶다 지금 이렇게 우리가 한 20시간, 10몇 시간 같이 여정을 겪으면서 엘리를 사실상 거의 딸처럼 느끼고 있는데, 얘를 꼭 살렸으면 좋겠다. 딸이나 동생처럼 하... 그런 감정이 되게 컸었고, 아직도 그게 남아있다 보니까 지금 요 방금 전 회상 장면을 보면서 엘리의 마음은 알겠어. 얘가 꼭 백신을 만들었으면, 음? 백신이 나왔었으면 했었던 그 마음은 알겠는데, 음. 헨리가 조엘한테 이러면 안될 텐데 안 되는데. 헨리가 점점 되게 뭐랄까 어린애처럼 느껴지고 이기적인 것처럼 보이니까 아 돌겠네. 뭐 일단 저는 그러네요. 예또 행설수설 잡설이 길었는데, 일단 좀 전에 말씀드린 대로, 일단 오늘은 아니 지금은 여기까지만 녹화를 하고, 좀 쉬었다가 다시 하던지, 아니면 다음에 이어서 하던지 하겠습니다. 집중이 안 되네요. 이렇게 되니까, 아... <laughs> 계속 멈춰. 아이고, 돌겠다 오케이, 다음 파트에서 뵐게요. 뭐, 유튜브상으로는 사실상 금방 다음 파트가 나올 테니까, 이어질 테니까, 좀만 기다려 주세요.